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어린이 여아를 위한 귀엽고 고급스러운 공주 금목걸이가 16,310원에 할인 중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Youmi 14K 도금 화이트 하트 목걸이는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일상적인 착용이나 선물용으로 완벽합니다. 우아한 나비 펜던트와 큐빅이 빛나는 매력을 더해주며 고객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3위입니다. 실버 통통곰돌이 미아방지 목걸이는 안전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기에게 적합합니다. 튼튼한 소재와 빠른 배송으로 육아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2위입니다. 산리오 시나모롤 도넛 목걸이가 가격 34,000원으로 귀엽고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자세한 사항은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아름다운 14K, 18K 미아방지 토끼 목걸이는 아이들이 좋아할 귀여운 디자인입니다. 깔끔한 각인 서비스로 만족도가 높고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해요.